거래량이 적고 가격 변동이 적은 주식이 거래량이 급증할 때는 매수 신호다. 주식 투자에서 거래량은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. 거래량이 적고 가격 변동이 적은 주식이 갑자기 거래량이 급증할 때 이는 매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급증한 거래량은 시장에서 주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음을 의미하며 이는 향후 가격 상승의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한 주식이 오랜 기간 동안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한다면 이는 투자자들이 그 주식에 대해 다시 주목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따라서 이러한 기회를 잘 포착하여 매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폭락 후 완만한 회복세는 또다시 하락을 예고한다. 주식시장에서 폭락이 발생한 후 완만한 회복세가 나타나면 조심해야 합니다. 이러한 회복세는 일시적인 반등일 가능성이 높으며 다시 하락할 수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주식시장이 폭락한 후 잠깐의 안정세를 보일 때 많은 투자자들이 다시 매수에 나서는 경향이 있지만 이는 함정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투자자는 이러한 상황에서 신중하게 판단하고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을 고려하여 행동해야 합니다. 지혜로운 투자자는 완만한 회복세에 속지 않고 시장의 흐름을 잘 읽어야 합니다.